자, 오십구 에이 타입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뉴빌드 남경엽 대표는 대기업 건설사 출신으로 솔직한 인테리어 리뷰로 인기를 끌고 있는 유튜버이자 사업가입니다.
맞습니다. 세심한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기상캐스터로 롯데캐슬 모델하우스 방문은 처음인데요. 제가 오늘 열심히 공부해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희는 각자 자기 관심사에 따라 따로 움직입니다. 제가 로비를 둘러보는 동안 남경엽 대표님은 오십구 에이 타입의 실내를 둘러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조가 어떤 형태가 가장 편안하게 느껴지는지 아세요? 바로 쓰리 베이 구조라고 하는데요. 쓰리 베이 장점은 뭐냐면 바로 맞통풍이 된다는 건데요. 그렇게 맞통풍이 되면서 얼마나 더 채광이 잘 되는지 저와 함께 같이 확인해 보시러 가시죠.
오십구 에이 타입은 밝고 트렌디한 간결함을 잘 살린 구조로 현관에서도 그런 컨셉이 잘 드러납니다. 역시 롯데캐슬이다 라는 말이 나오도록 수납 공간을 꼼꼼히 배치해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도록 배려하면서도 안전까지 챙깁니다. 일례로 수납칸은 간단히 조정할 수 있도록 앞과 뒤를 다르게 구성했는데요. 조정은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쉽게 움직일 수 없게 해 안전까지 챙겼습니다.
현관은 집을 마주하는 첫 번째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예쁜 집 가면 현관 들어가면서부터 와 하잖아요. 대곡역 롯데캐슬 엘클라시 같은 경우에는요, 아, 신발장 마감재부터 바닥 타일까지 전체적으로 화이트 계열의 밝고 화사한 느낌으로 입구에 들어가면서부터 마음에 듭니다.
안전 특화 설계도 눈에 띕니다. 소화기, 우산 등 긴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드림 세이프티 박스가 있고요. 특히 화재 등 위급한 순간에 당황하지 않고 안전하게 소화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닥은 non-slip 기능이 강화된 반유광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관 디딤석은 내구성이 좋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안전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이 삼연동 중문은 유상 옵션 상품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슬림 슬라이딩 형태로 반투명이고요. 댐핑 처리를 하여 소음 등을 방지했습니다.
저 입구 쪽에서 보시면 여기 우산 꽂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드림 세이프티라고 해서 안전에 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주목할 건 뭐냐면 퀵 선반이라고 해서 여기 이 부분이 접혀요. 이렇게 신발의 높이가 다를 경우에도 어, 상관없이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계획을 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하부 쪽으로 신발장 높이를 들어 올렸어요. 바닥에 놨던 신발들을 문을 열 때마다 쓸려서 걸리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불편함이 없고, 자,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요, 이 표면이 되게 까끌까끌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유광 타일의 경우에 표면이 맨질맨질하기 때문에 비가 오는 날 우산에 떨어진 물방울 때문에 미끄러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안전하게 보완을 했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런 아이템 정말 좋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날씨 그리고 미세먼지 나와 있어요. 요새 미세먼지 얼마나 민감하게 받아들입니까? 여기서 다 확인 가능하고요. 더군다나 엘리베이터 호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 삼인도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중문 같은 경우에도 유리가 비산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깨져도 안전합니다. 아, 이런 거 롯데캐슬 엘클라시 정말 세심하게 배려하는 것 같습니다.
남경엽 대표가 거실로 이동합니다. 거실은 채광과 조망을 최대한 살려 개방감을 강조했습니다. 거실은 조망형 유리 난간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이렇게 난간이 유리로 되어 있는 겁니다. 유리 난간을 설치하면 우선 채광과 전망에 유리합니다. 안전도 걱정 없습니다. 조망형 난간을 설치하면 난간이 없는 반대편 창이 열리지 않습니다.
일반 난간대 같은 경우는 하부에 이렇게 살이 있어요. 시야가 방해되죠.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조망형 유리 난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시야가 완전히 확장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요, 안전성에서도 상당히 좋은데요. 일반적인 난간대 높이가 백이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백삼십 센티미터거든요. 백삼십 센티미터라는 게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 아이들의 평균 키 높이거든요. 이 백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높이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 집을 분양받는 분들은 정말 최고의 조망과 안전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특이할 만한 점은 바로 우물천장을 십 센티미터 정도 올렸다는 거예요. 개방감과 확장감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높은 층고에 맞게 조명은 전부 다 엘이디로 구성을 해서 밝기는 살리고 전기료 부담은 줄여주는 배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유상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거실과 안방에 에어컨 냉매 배관을 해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으시더라도 미관을 개선하고 입주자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여기서도 롯데캐슬의 섬세한 배려를 느끼실 수 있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해서 따뜻한 느낌을 주면서도 고급스럽고 깨끗합니다.
이 바닥 같은 경우에는 찍힘이나 끓김, 내구성이 좋은 강마루를 사용했고요. 벽면 아트 월 같은 경우에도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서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트렌드를 선도하는 롯데캐슬답게 최신식 아이오티도 누릴 수 있는데요. 방문자 확인, 세대 침입 감지, 거실을 포함한 모든 침실 냉난방 제어는 기본입니다. 그 외에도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적용으로 외부에서도 집안 곳곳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벽지 같은 경우는 안 만져봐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실크 벽지죠. 전반적으로 화이트 계열의 실크 벽지를 사용해서 화사하게 만들었습니다. 대곡역 롯데캐슬 엘클라시에서 트렌드를 제대로 잡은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이동합니다.
주방은 수납과 안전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화면에서 보시는 모양과 같은 미드웨이 선반을 제공합니다. 또한 주방 상판 재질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제공하고요. 주방벽은 유상 옵션으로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이 경우 대형 싱크 볼을 제공합니다. 수저 분리함, 양념망장과 같이 작은 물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후라이팬 전용 서랍을 만들어 부피가 큰 주방용품을 따로 보관하게 한 것도 특징입니다. 유상 옵션으로 김치냉장고를 선택 시 키 큰 장 수납 특화장을 제공합니다. 인출식으로 되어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유상 옵션으로 냉장고를 선택하실 경우에도 가구 프레임과 동일한 면적을 차지해 생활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십 평대보다 여기는 훨씬 더 수납 공간이 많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제가 여기서 주의 깊게 본 게 뭐냐면요, 우리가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 부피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걸레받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후라이팬을 보관하게 되면 효율적으로 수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 배치도 절묘합니다. 게스트 위쪽으로 큰 창이 있기 때문에 통풍과 채광이 유리하고 시야 확보에도 좋습니다. 모델하우스는 유상 옵션을 선택하셨을 경우를 가정해서 만들기 때문에 꼼꼼히 보셔야 합니다. 기본 제공은 허리케인형 후드, 삼 구 가스 쿡탑, 빌트인 전기 오븐, 음식물 탈수기, 십 인치 주방 액정이고요. 유상 옵션으로는 하이브리드 쿡탑, 티비아이 냉장고, 김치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상 옵션 같은 경우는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빌트인으로 들어가는 김치 냉장고와 키 큰 장 수납장이 있는데요. 이걸 열어보시면 김치 냉장고가 상하부에 있고요. 그 요게 또 재밌어요. 뭐냐면 키 큰 장 수납 특화인데요. 요렇게 열어서 보시면 요렇게 어, 서랍장이 인출이 되거든요. 이게 보면 깊숙이 있는 물건도 손쉽게 꺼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아, 특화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꼭 옵션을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 요새 전기 쿡탑에 대한 선호도가 상당히 높아지잖아요. 지금 보시는 게 하이브리드 쿡탑인데 이런 아이템 정도는 꼭 선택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서랍은 모두 언더 레일로 시공하고 댐핑 기능을 통해 손끼임을 막아줍니다. 또한 젖병에 쓰일 정도로 인체에 무해한 페트 재질로 가구를 마감했습니다. 다용도실은 주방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을 두어서 수납 공간을 살리고 사용하지 않으면 접을 수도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 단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더라도 선반을 떼는 불상사를 막아주겠죠?
자, 일반적으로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 보일러가 같이 설치가 되는데요. 여기는 지역 난방이기 때문에 보일러가 없어요. 그래서 공간 확보를 조금 더 넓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 우리 요새 보면 세탁기 위에 건조기를 대부분 다 올리잖아요. 이 선반 때문에 불편한 부분이 많거든요. 우리 대곡역 롯데캐슬 엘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게 접어서 걸 수 있게끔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침실을 둘러볼 차례입니다. 이곳은 붙박이장이 있는 침실입니다. 간이 파우더로 쓸 수도 있고 오픈 사이드 책상으로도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주방과 마찬가지로 젖병으로 쓸 정도로 안전한 페트 소재로 외장을 마감했고요. 이제로 등급 목재 사용으로 입주민 건강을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 외부 서랍은 안전을 위한 언더 레일로 시공했고 속옷 등 자주 쓰는 물품을 편하게 꺼낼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자, 침실 이 같은 경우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침실 이 같은 경우는 침실 삼과 다르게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을 하나 제공을 해주는데요. 이게 데일리 코디장이라고 해서 우리 자녀 침실에는 화장대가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거울과 하부 쪽에 서랍이 있으면 화장대 대용으로도 활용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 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이게 오픈 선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장식장으로 활용하기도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침실과 욕실을 둘러볼 차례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아늑하게 공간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조명과 난방을 제어하는 컨트롤러가 있죠. 쉽고 직관적인 형태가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 옆에 보면 발코니가 있는데요. 이 발코니에는 보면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아, 손쉽게 빨래를 건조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조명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불을 밝힐 수 있고 빨리 마르라고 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세심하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을 보면 여기 실외기실하고 대표 공간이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향식 피난 사다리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우리 욕실로 가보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욕실로 이동합니다. 욕실은 부부 욕실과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욕조가 있고 부부 욕실은 욕조 대신 샤워 부스가 있는 게 차이점인데요. 공통적으로 이구 콘센트, 수건을 잘 수납할 수 있는 가드, 그리고 드라이어기 거치대가 있습니다. 타일은 통일성 있게 매트한 느낌을 주었고요. 포인트 타일을 통해 심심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욕실 바닥에 난방 코일을 시공해 겨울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십 평형대 부부 욕실에 세면대와 양변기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대곡역 롯데캐슬 엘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욕실장을 열어보면요, 물건이 쏟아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이드 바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기를 고정할 수 있는 거치대, 그리고 닫았을 때도 이렇게 스르 댐핑이 되는 이런 기능, 이런 부분도 세심하게 신경을 쓴 것 같아요.
각각의 관심사에 따라 유닛과 로비를 둘러본 후 모델하우스 로비에서 다시 만납니다. 잘 둘러보셨나요?
예, 잘 봤습니다.
그럼 이제 팔십사 타입 같이 보러 가실까요?
그러시죠.
네. 오십구 에이 타입을 남경엽 대표님과 둘러보셨고요. 이제 팔십사 타입은 저와 대표님이 함께 둘러봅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보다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팔십사 타입은 어떤 느낌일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합니다.